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경기도 주말 크리에이터로서 9주차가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9주가 지나는 동안 여러 가지 영상들을 제작하고 제작을 다 마쳤는데요. 오늘은 그 영상들을 함께 시청하고 서로에 대해 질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요. B조 1번 유별난 홈쇼핑입니다.
네, 대본과 배우를 한 김태영입니다.
네, 대본을 맡은 김해나입니다.
네, 일단은 가장 특징적으로 볼만한 것이 홈쇼핑 포맷을 선택했다는 점인데요. 다른 영상들과 다르게 홈쇼핑을 주제로 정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홈쇼핑이라는 주제를 정한 이유는 이 영상을 만드는 기간상 너무, 너무 짧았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 내에 완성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을 하였고요. 그러면서 팀원들과도 협력을 하면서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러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모든 팀원들이 참여하다 보니까 사람이 많으면 아무래도 힘든 점도 많았을 텐데요. 촬영 중에 어려운 점하고 원활한 점 하나씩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힘들었던 점은 아무래도 조난 키트에 들어갈 물품들을 저희 팀원들이 모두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그 물품을 선정하고 준비하는 것부터 좀 여러 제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힘들었던 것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팀원 모두가 전부 성실히 행해 주었고 모두 열심히 협동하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굉장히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1조 서울 1964년 겨울입니다. 그럼 영상 보시고 마찬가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합석해도 되겠습니까?
네, 그러세요.
김영. 김영은 꿈틀거리는 것을 사랑하십니까?
그런 셈이죠. 제가 그 경찰학교에 지원을
네, 얼굴이 낯뜨겁네요. 예. 일단은 촬영해주신 분 자기소개, 역할하고 이름 말씀해주세요.
감독을 맡은 이다연입니다.
작가를 맡은 최지원입니다.
배우에서 아저씨 역할이랑 편집을 맡은 이세호입니다.
네, 배우회사 안녕을 맡은 안우찬이라고 합니다.
카메라를 맡은 이서연이라고 합니다.
마이크를 맡은 이서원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김씨를 맡았었고요. 일단은 질문 먼저 드리겠습니다. 서울 1964년 겨울이라는 원작 소설을 재해석하여서 영상을 촬영하셨는데요. 소설을 재해석한 이유가 있을까요?
먼저 소설을 알게 된 계기가 알쓸별잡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동진 영화평론가가 소개해준 게 시초였는데요. 이 책을 읽어보았을 때 이 책의 암울한 분위기와 무거운 톤이 제가 원하는 영화의 분위기와 일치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왜 재해석하게 되었냐면은 원작의 세 남자들의 회색빛 도는 분위기와 또 결말이 제가 원하는 밝은 분위기의 결말과 다르다고 생각이 돼서 저희의 제작 의도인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라는 의도에 맞춰서 밝은 분위기의 결말로 촬영을 하는 게 맞는 거라고 판단이 돼서 재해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인상 깊게 본 점이 이제 영상 중 대부분의 장면에 흑백 처리를 하셨습니다. 왜 흑백 처리를 하셨을까요?
원래 흑백을 촬영할 그 이유는 원작 자체가 옛날 책이기도 하고 또 영상의 분위기가 색채감이 있으면은 너무 현대감이 들기 때문에 옛날의 분위기와 그 암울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흑백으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조 3번 5월의 바람입니다. 정말 감정적인 노래와 예쁜 그림들이 멋진 작품이었습니다. 그러면은 5월의 바람을 제작하신 분들 만약 자기소개를 해주시는데 중복된다면은 역할만 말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먼저 스토리와 애니메이션을 맡은 김해나라고 합니다.
네, 연출과 애니메이션을 맡은 김태영입니다.
네, 일단은 5월의 바람이 이제 보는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싶었던 핵심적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현재가 굉장히 아름답고 놓치기 싫은 모습이더라도 그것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인데요. 정말 특이하게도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하셨습니다. 애니메이션을 제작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사실 애니메이션으로 제작을 한 이유는 바람이라는 것을 현실에서 이제 찍으면서 영상으로 제작하기에는 큰 무리가 있었습니다. 또한 애니메이션으로 제작을 한다면 보다 시청자들이 이해하기 쉬울 거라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의 제작을 하신 김해나 씨가 말씀해 준 거를 조금 더 보면은 막 바람이라는 그 존재가 봄을 지날까 아니면은 그냥 머물까 이러면서 고민을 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그러한 장면들을 넣는 거는 애니메이션이 더 적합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애니메이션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어느덧 이제 마지막 영상인데요. B조 2번 영화 거울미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거울미로에서 편집과 감독을 맡은 이하진입니다.
네, 저는 거울미로에서 작가를 맡은 유아현입니다.
네, 그러면은 영화에 대해서 간단한 해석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현재 대한민국의 청소년으로서 교육을 현재 받고 있는데 이러한 대한민국의 주입식 교육의 문제점을 실제로 느끼면서 이러한 교육이 지속되다가는 바뀌지 않고 지속되다가는 대한민국 청소년에게 다양성은 없고 모두 획일된 답만이 남을 것 같아서 이러한 부분을 고치고 비판하고 알리기 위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흥미롭게 보았던 부분이 교차 편집을 통해 두 학생의 차이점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는데요. 교차 편집 연출은 어떻게 발상했나요?
일단 교차 편집은 제작 기간이 짧기 때문에 여러 컷을 오랜 시간을 끌어서 찍을 수 없어서 두 컷을 짧은 시간 안에 더 많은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기 위해서 생각해낸 연출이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영화를 제작하면서 어려웠던 부분이라든가 좋았던 부분 있으신가요?
일단은 전부터 단편 영화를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어서 만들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가 생겨서 만들게 됐고 편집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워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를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치기 전에 서로에 대해 교차 질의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너무 약간 좀 딱딱하게 하지 않으시고 그냥 자유롭게 원하시는 질문 하셔도 좋으니 서로서로 질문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혹시 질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영화를 제작할 때 재구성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재구성을 하면서 가장 고려했던 부분이 어떤 것인지 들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원작의 암울한 분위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아내를 잃은 김의 연기를 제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저도 질문을 하자면은 왜 제목을 거울미로라고 지으셨나요?
일단 거울 미로라고 지은 이유는 일단 주입식 교육은 <clears throat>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정해진 답만을 요구하고 다른 자신의 생각은 모두 틀리게 이렇게 교육을 하는 방식인데 이러한 교육이 거울에 비춰진 모습처럼 모두 똑같이 나오는 모습 속에서 자신만의 사고 방식을 해내는 학생은 그 거울로 된 미로 속에서 해결책을 찾아나가 이게 나가서 자신의 사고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아서 거울 미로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질문을 하나 해보고 싶은데요. 일단 그 소설을 원작으로 하셨는데 이것을 재구성하면서 영화 이게 영상으로 나타냈을 때 시청자분께서 보실 때 어떠한 부분을 한번 느꼈으면 좋겠는지.
일단은 초반 부분에 김과 아내의 대화 부분에서도 안은 약간 있는 집의 집안 사람이고 김은 없는 집의 집안 사람인데 이 둘의 의견의 차이와 그 의견의 차이가 있는 대화에서 어색하게 이어졌다가 서로 의견이 맞물리는 부분에서 더욱더 이 둘이 친해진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사람들과의 유대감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정말 마음 좀 졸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질의응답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끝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경기도교육청 청소년방송 크리에이터 3기, 너무 기니까 그냥 크리에이터 3기 하고 파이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크리에이터 3기 파이팅! 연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성탄절 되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카메라 하시기 바랍니다. 카메라가 제일 재밌어요. 카메라가.
여러분, 이 굉장히 내성적이다. 아니면은 좀 자기가 외모에 자신이 있는데 뭐 나오긴 싫다. 무조건 카메라를 잡아야 됩니다. 아니면은 발연기를 엄청 하세요. 보면 이제 넌 카메라 잡아라, 너는 카메라 해라 하면 이제 열심히 카메라 하면 됩니다.
지금 치킨이랑 피자 먹는 시간은 정말 즐거운 것 같습니다.
나 그래도 그때 83점 맞았는데 이번에.